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홀릭입니다. 요새요, 적지 않게 만나는 주위의 소중한 분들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병원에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마도 병원에 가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행복한 마음으로 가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몇 년간 짧지 않은 시간을 병원 단골 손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건강하시라는 말씀보다는요, 우리에게 원치 않은 일들이 갑자기 일어났을 때, 즉 우리에게 어두움이 생각지 않게 찾아왔을 때요, 그 어두움을 물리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쵸? 어두움을 물러가게 하는 방법은 단 하나, 바로 빛이거든요. 어두운 밤은 햇빛이 비치면 사라지게 되고, 캄캄한 방에 들어갔을 때는 스위치를 켜면 어두움은 눈 깜빡할 사이에 사라지게 되잖아요. 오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두움에 있으신 분이 계신다면 얼른 스위치를 켜서 빛을 밝혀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월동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손홍기 사장님께서 아주 꿀팁을 우리에게 주셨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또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요. 조금 길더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추천하는 그 노숙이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노숙 기간과 월동 준비에 대해서 해볼게요.
네. 네. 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 따로 있고 또 노지하고 옥상에서 키우는 분 따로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구별해서 저 베란다에서 키우는 사람들 먼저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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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
예.
네.
지금 이제 베란다에서 너무 예쁠 때잖아요.
네.
뭐 물도 많이 주고 통풍도 잘 되고 지금 막 집집마다 너무 예쁜데 이제 좀 있으면 한 올 말까지는 뭐 춥다고 안 해요.
네. 네.
저기 영하로 내려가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제 11월 초가 되면 이제 첫 이제 추위 오잖아요.
네, 네. 네.
서리도 아마 내릴 거예요. 첫 추위와 함께 서리가 내리면 이제 슬슬 이제 월동 준비 <laughs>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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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해보면은
네.
다육이는 영하 1도 아니면 영상 1도 정도 되면은 어는 것도 있고 영하 1도까지는 내려가면은 좀 서리 내리잖아요.
네. 아. 네.
이제 그러면은 덜 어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육 시작하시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그런 것들은 오래되지 않은 것들은 또 추위에 좀 약할 수도 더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네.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네.
예. 안 되신 분들, 또 초보분들은 또 몰라서도 또 좀 냉해를 입을 수도 있고,
어, 아, 그 농장에서만 있었으니까, 안에서만 있었으니까, 네.
예. 그럴 수도 있고, 이제 또 다육 중에는 또 추위를 더 많이 타는 것도 있고 하니까는, 그러니까 이제 11월 초 정도 되면은 그 필수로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온도계, 집안에 온도계는 꼭 하나 사셔가지고, 저도 이런 온도계를 하나 동동마다 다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아, 아, 네. 네, 네. 어, 네.
그래서 저기 그 베란다에 온도계 하나 딱 붙여놓고 이렇게 온도 어떻게 되는지 체크해 보는 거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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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하면은.
아, 네.
예, 그래.
온도계는 필수.
온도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서리 오기 전까지는 끝까지 버틸 때까지는 밖에서 <laughs> 버텨가지고 물 들이고 물도 많이 주고, 근데 이제 안으로 들이면 물도 좀 덜 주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안에 들이면은 좀 물도 덜 주게 되지만 통풍이 일단 덜 되잖아요.
네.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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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통풍이 덜 되니까는 이제 어떻게 이제 통풍을 시켜야 되는지, 그 빛도 좀 이제 한번 유리에 차단돼서 들어오니까는 빛이 아무래도 더 강하지 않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그 베란다에서는 요즘에 창들이 워낙 두꺼워가지고 엄청 따뜻하고,
음, 네.
안에서는 거의 25도까지도 올라가기도 막 하잖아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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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낮에 막 문 닫아 놓으면은.
네, 네.
그러니까는 통풍도 많이 시키기도 해야 되는데, 통풍이 어떤 분들 오셔가지고 그러잖아요. 나는 항상 문 열어놓고 <laughs> 항상 통풍 너무너무 잘 되는데 다육이 옷잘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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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근데 통풍은 그 한쪽 문만 막 열어놔가지고 통풍이 잘 되지 않아요.
네. 아,
그게 그 통풍이 왜 베란다도 있고 이렇게 마주보는 저기 뭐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돌아가는 맞바람치게 그런 것들이 이제 통풍이 잘 된다고 그러는데, 제가 저도 예전에 베란다에서 키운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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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바람찌개. 예, 예, 예. 아, 예, 예.
<laughs> 그럴 때 그런 거 써본 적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엄청 제가 이제 경험한 건데, 선풍기 있잖아요.
네, 예.
선풍기는 막 이렇게 회전으로 돌아가가지고 그 뜨거운 바람이 나중에 나오고, 겨울에도 막 이렇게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오래 틀면은. 근데 제가 썼던 거는 그
서큘레이터. 아,
서큘레이터가 그 약간 직선으로 바람을 강하게 끌어내잖아요. 그러니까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맞바람 치기 힘들잖아요, 겨울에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서큘레이터를 한쪽으로, 서큘레이터가 작은 것도 좀 많아요.
네, 네, 네.
그거를 밑에다 이렇게 틀어주면은 그게 진짜로 그 더운 바람을 쭉쭉 밀어내요.
아, 아.
쭉쭉 밀어내가지고 그 안에가 진짜 시원해요. 네, 네.
그러면 사장님, 서큘레이터를 창문을 열은 방향으로 해요? 아니면 등지고 해요?
아니죠. <laughs> 바람이 창문을 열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서큘레이터를 그 바람 창문 쪽으로
들어오는 도로. 바람이 밖에서 들어오게.
예, 들어오게 밀어가지고 돌려서 나게 서큘레이터가 직선 방향으로 바람을 이렇게 밀어내요.
예, 예, 예. 네. 아, 아,
그래가지고 그 회전율이 바람의 그 공기 순환을 시키거든요.
음.
그 서큘레이터가.
네, 네, 네. 네, 네.
옛날에는 그게 되게 비쌌어요.
어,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요즘 많이 싸지기도 하고 작은 것도 나오고 했는데 제가 집에서도 관엽도 되게 <laughs> 많이 키워서 그 관엽이 어떻게든 잘 안 되더라고요.
많이, 맞아요. 많이 저렴해졌어요. 예, 예. 아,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 진짜 잘 키울 수 있을까? 근데 내가 여행을 해서 이렇게 옛날에 보니까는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실내에서 그 서큘레이터를 많이 쓰더라고요.
네, 네.
그 공기 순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거를.
아,
그랬더니 그 훨씬 나아졌어요. 근데 내가 다육이도 적용해 보니까 확실히 선풍기보다는 선풍기는 막 이렇게 막 돌아가가지고 뜨거운 바람이 일어나요.
아, 예. 서큘레이터가, 네.
그게. 그러니까 문 열어놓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데 그 서큘레이터는 바람을 직선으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회전 공기 순환을 시키니까 거기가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아, 회전을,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요즘에 그 뭐 겨울이 되면은 해가 부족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LED 등 뭐 성장할 수 있는 등 그런 것들 많이 요즘 나오는데
아, 네네네. 생장등, 뭐, 예. 네네.
그거가 엄청나게 효과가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것보다는, 아,
엄청 미세한데 안다는 것보다 낫지만 그래도 겨울에는 햇볕보다는 통풍이 굉장히 중요해요. 통풍이 없으면 깍지도 생기고, 통풍이 없으면 웃자라고, 통풍이 없으면은 뭐든지 이게 살아있는 그 식물 맛이 안 나거든요.
아, 아, 네. 네. 음,
그랬을 때 더 그쪽으로 저는 그 통풍 쪽으로 더 <laughs> 그쪽으로 더 하라고 하고 싶어요.
아, 아. 생장등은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비싸고 그게 막 설치를 하려면은 그게 등만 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장치가 필요한데 그런 거가 아주 미세해요.
맞아요. 네네.
제가 알기로는 <laughs> 저도 써보긴 했지만 보다는 서큘레이터를 사는 게 훨씬 내가 써보니까 그게 훨씬 좋았어요.
아, 아, 그러면 생장등을 사는 것보다는 서큘레이터를 사라. 아, 아, 네네네.
제 경험으로는. 이거 제가 추천하는 거 이거는 또 <laughs> 개인적인 거예요.
네네네. <laughs> 네네, 알겠어요. 네네.
<laughs> 예.
예, 100% 주관적인 생각.
예, 주관적인 거고 제가 근데 써보니까는 통풍이 되게 되게 중요하고 그 이렇게 공기를 이렇게 좀 저기 순환시켜주는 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어, 그래도, 어, 많이 해보셨으니까. 음, 아, 네.
그거는 내가 해본 거니까 아마 해보셔도 진짜 나쁘진 않을 거예요.
네.
그 요즘에 그 아주 인터넷 보니까 그런 것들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다육이 뭐 잘 키울 수 있는 등, 뭐 LED 등, 뭐 주황색 등, 뭐 <laughs> <laughs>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보다는 온도를 더 낮게 해주고 햇빛이 덜 들어도 온도가 낮으면 옷 자라지 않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예. 네. 음, 어, 음, 아,
그게 온도가 갇혀있고 따뜻하면 옷 자라요. 특히 겨울에 많이 옷 자라고 그러니까는 그 통풍을 잘 시킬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그런 쪽으로 더 많이 생각해가지고 하면 겨울을 훨씬 편안하게 날 수가 있고요.
아, 네. 음, 아, 아, 네, 네, 네,
겨울에는 진짜로 제가 이거는 실험을 한 건데 그 온도가, 아니, 햇빛이 없어도 온도가 낮으면 다육이가 옷 자라지 않아요.
네, 네.
햇빛이, 그러니까 겨울에는 햇빛보다 온도가 낮은 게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햇빛 굉장히 많은데 통풍 안 되고 엄청 따뜻해요.
아, 예, 예, 예.
그럼 옷 자라요.
아, 그쵸, 그쵸.
예, 예, 옷 자라요.
그렇겠죠? 예, 예.
근데 햇볕이 없는데 온도가 낮아요.
낮다.
그러면 다육이도 물이 들어요.
어,
그 온도 차이에. 오히려 옷 자라는 게 아니라.
아, 아, 네.
그래서 온도를 낮게 해주는 거, 그거는 아마 되게 중요하고, 막 그렇게 해보시면 아마 <laughs> 저기 하지 않을 거예요.
음, 네. 저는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진짜 그래요.
<laughs> 네.
저기 꼭 필요하지 않은 거는 그쪽으로 많이 안 사셔도 되고, 예.
네. 아, 네.
근데
음,
공기순환 하는 거는 관엽에도 필요하고, 이 야생화에도 필요하고, 이런 다육이한테도 통풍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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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난 같은 것도 통풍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네.
예, 그런 쪽으로 하시면 다른 쪽으로 돈 조금은 덜 투자하고 <laughs> 예, 그거 하면 좋고, 겨울에 이제 이거는 이제 또 한 겨울 되면은 얘기 있겠지만은 바깥에 기온이 막 영하 뭐 9도 아니 8도 9도 10도 이상으로 떨어지잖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아, 네. 네.
그러면은 베란다가 아무리 따뜻하다 하더라도 좀 걱정되잖아요.
네.
자다가 아 이건 얼지나 않을까 막 하는데 막 나가면 막 입김 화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면은 저녁에 한, 그러니까 모든 온도가 떨어지는 게 한 6시에, 그러니까 한 3시에서 6시, 새벽에 3시에서 6시 사이가 가장 많이 떨어지거든요.
예, 예, 예. 아, 아, 네.
그럴 때 저녁에 자기 전에 그 신문지도 좋지만은 그 뽁뽁이 비닐 있어요.
네. 예, 뽁뽁이. 예, 예, 예.
뽁뽁이 비닐을 그냥 위에 쭉 해줘요.
아, 덮어놔요?
쭉 해주고, 그러면 그게 이제 습도까지 약간 갇히는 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겨울은 이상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 아, 네.
그리고 아침 돼서 이렇게 해주면은, 특별히 막 겨울에 막 거기에다 막 뭐 솜도 막 <laughs> 솜도 덮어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 뽁뽁이 비누는 아마 온도를 이렇게 좀 높여주는 데는 많이 도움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걷어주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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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 네. 아, 신문지보다는 뽁뽁이, 나, 예,
신문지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워낙 집이 따뜻하면은 신문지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요즘에 옛날 지어진 아파트들 있잖아요.
예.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유리가 좀 약한 것들 있어요.
음, 예, 예. 예, 예, 예.
두껍지 않은 거. 그런 거는 뽁뽁이 비닐 해주면은 겨울, 예, 저기 하지 않을 거예요, 아마.
뽁뽁이로. 네. 네.
그래서 너무 걱정된다 그러면 뭐 거기 신문지에다 하나 뽁뽁이 하나 더 해도, <laughs> 아침에 걷어준데 아침에는 걷어줘야지, 그게.
예. 아, 뽁뽁이 또 놓고, 아, 그걸 걷어주면 되니까. 네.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겨울 아마 저기 하지 않을. 그리고 통풍 잘 시키고요.
네.
그러면 베란다에서는 뭐 크게, 그리고 겨울이 더 행복한 건 있어요.
음.
다육이를 안에서 가까이 볼 수 있는 거.
예.
<laughs> 그거 제일 좋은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 보면서 행복함을 느끼는데 그거가 겨울에는 가능해요.
네.
안에서 이렇게 눈높이에 맞게 다육이 볼 수 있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겨울에 베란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통풍이 잘 되도록 서큘레이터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고, 예, 아, 예, 예, 예,
음. 통풍. 통풍. 선풍기도 나쁘진 않지만 만약에 서큘레이터 있는 분들은 그거를 그러니까 가운데다 놓는 게 아니라 서큘레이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밀어주는 바람이 있으니까 가쪽에 나가지고 그 문하고 같이 회전할 수 있게 공기순환 될 수 있게 해주면 훨씬 온도도 내려가고 좋더라고요.
음, 네, 예, 예, 네, 네, 예, 음. 그리고 겨울에는 어는 게 걱정이 되니까 신문지나 뽁뽁이, 신문지보단 뽁뽁이를 더 추천하는데, 신문지 위에 뽁뽁이를 얹어도 되고, 새벽에, 그리고 나서 아침에는 걷어주고, 예.
그것도 권해드려요. 음, 네, 네. <laughs> 예, 그거면 될 거예요, 아마.
아, 네.
네.
어우, 감사합니다. 아주 꿀팁이었어요.
네, 그래요.
예.
다음은 이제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 노숙 단독주택인데 이제 노숙하거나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 요즘 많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많아요. 네.
와가지고 예, 노숙에서 키우신다고 막 엄청 큰 거, <laughs> 큰 거, 큰 거 많이 써주시는데 이제 지금 예쁜 거, 큰 거, 큰 거 봤는데 겨울에는 이제 드리는 게 걱정이잖아요.
음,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단독주택에서 그렇게도 키워봤는데 그렇게 키우다가 이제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면 이제 어차피 다 드려야 되잖아요.
네, 네.
밖에 하우스를 지는 신분도 있고, 뭐 베란다를 들이시는 분도 있고, 베란다가 들여놓지 못하는 이제 그런 집들도 있어요.
하우스를 지어, 네, 네, 네. 네.
그럴 때 노숙이나 옥상에서 키웠는데 실내에 들이면 절대 안 돼요. 다육이는.
어,
바로 실내에 들이면은 바로 웃자라요. 그냥 왜 자라 목대는 거 있잖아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바로, 바로 쭉 올라가요.
<laughs> 제가 맞아요.
그 온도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해에 진짜 엉망이 되는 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예, 옥상에서 키우거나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는 그 저긴데요.
네. 네. 다 죽었어요. 맞아요. 저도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 계단 같은 데 많잖아요.
네, 네.
빌라 같은 데는 계단이 있고 그 단독주택 같은 창고 같은 데 덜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온도가 낮은 창고.
네.
빛은 많지 않지만 창고 같은 데 있어요.
아, 예.
뭐 난방을 하지 않는 창고.
네.
그런데 놓으면 좋아요. 실내에 들이면 절대 안 되고.
아, 아.
근데 실내라 하더라도 뭐 그 베란다에 놓고 문을 열어놓을 수 있으면 괜찮죠. 해가 어느 정도 들어오고.
네.
근데 그런 데가 없고 그냥 실내 난방이 되는 실내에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완전히 겨울 고생이 너무 그냥 <laughs> 헛되이 돼버려서 실내에는 꼭 들이지 말고 계단을 이용하라고 하고 싶어요.
네. 음, 예, 네, 어, 네,
온도가 낮잖아요. 그래서 그 웃자람이 덜하고 그 온도가 낮으면 물도 덜 빠져요. 그 대신 겨울에 물을 많이 주지 않는 건데 그대로 이제 겨울을 나는 거예요.
어, 예, 아, 아, 네,
그렇게도 제가 많이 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게 막 웃자라지 않아요.
어, 아,
<laughs> 그리고 세담 종류는 물이 들어요. 또 온도가 낮으니까.
어, 어, 예,
물이 드니까 그 실내로 들이면 막 세덤 종류고 뭐고 막 웃자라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나중에 잘라도 이쁘지가 않아요. 그런 것들은 너무 막 <laughs> 그래서 계단과 창고를 꼭 이용하고 만약에 그런 데로 물을 많이 줄 수 없으니까는 물을 안 줘도 괜찮아요.
음, 제가 그걸로 실패한 사람이에요. <laughs> 네, 어, 네, 음,
겨울 동안 그 온도가 낮으면은 마르는 게 덜해요.
예, 예.
그래가지고 한 2달 이상 물을 안 줘도 괜찮아요.
아, 헉, 진짜요?
예, 괜찮아요. 근데 막 건조한 곳에 있어요.
음, 예, 어, 네.
그러면 거기서 물 주면 더 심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싸리 물을 안 주더라도 온도가 낮은 쪽에 놓으면은 다육이는 괜찮아요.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봄에 나오면서 물 주고 다져지면 괜찮거든요.
네, 네, 네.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데 그거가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은 막 실내로 막 들여가지고 물 주고 그러면 그건 진짜 답이 없어요.
네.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제가 그거를 몇 번 실패했던 사람이에요.
응. 낮은 온도 그리고 뭐 거기는 이제 막 온도가 낮으니까는 막 통풍을 그렇게 안 시켜도 약간 뭐 문을 열어줄 수 있을 정도면 괜찮아요.
네.
제가 그렇게까지는 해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막 햇빛이 많지 않아도 그런 데를 이용하고 계단에 놓으면 이제 계단이 또 너무 추운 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그럴 때는 아까 베란다에 놨던 것처럼 뽁뽁이를 한 더 덮어준다든가 신문지를 저녁에 한번 덮어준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근데 막 누가 막 가져간다고 걱정하시는데 안에다 들여놔서 이상해지는 것보다 못 가져가게 감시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아, 뽁뽁이. 아, 그거 진짜 괜찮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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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거기에도 이렇게 진짜 온도 있잖아요.
아,
웹 하나 깔아가지고 아, 내일은 좀 몇 도까지 떨어진다더라 하면은 그런 뭐 어렵지 않은.
네, 네. 음. 근데 요새 다이소에 싼 거 많이 팔아요. 온도계랑 습도 같이 있는 거.
아, 그래요. 요즘 안 비싸요.
그쵸? 예, 예, 예.
하나도.
그런 거 사면.
다 5,000원 미만 이런 것들이어서 그런 거 하나 사가지고 놔도 되고 아니면 내 휴대폰 하나 깔아가지고 한다 그러면 저녁에 자기 전에 하나 쓱 덮어놓고 자고 그러면 겨울 나고 큰 걱정 안 해도 되거든요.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네. 음, 네. 예, 예, 예. 예. 음,
근데 막 안으로 들어서 막 계속 봐야 돼, 웃자라는 걸 보는 거는 <laughs> 괴롭잖아요.
예. 예, 맞아요.
식당에서 제가 그 막 하우스도 지으시는 분들도 봤고 막 유리하우스 온실도 짓고 막 하잖아요.
네. 네, 네.
진짜 관리하기 힘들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만약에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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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도 예전에 제가 그런 것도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그러니까 내가 안 보는데 그게 온풍기가 안 돌아가면 어떨까? 새벽에 안 돌아가진 않았을까?
아, 네.
혹시 고장나진 않았을까?
네, 네. 예, 예.
뭐 연탄난로는 할 수도 없고 막 그런 고민을 막 하게 되잖아요.
예. 예.
이게 그러니까 막 불현듯 자다가 그게 안 돌아가서 이게 이렇게 더 막 걱정되거든요.
<laughs>
그런데 요즘에 그거 저기 타이머 기능 있는 거 많더라고요.
아, 네, 네.
온풍기에 타이머 기능을 따로 설치해야 돼요.
어, 아,
타이머 기능을 잘 설치해서 하는 거는 괜찮은데 옥상에서 하우스를 옥상에서의 온도는요.
음, 네, 네,
일반 베란다에서의 그 바깥 온도하고 또 틀려요. 왜냐면 거긴 바람이 있기 때문에 바람 온도하고 낮은 온도하고 같이 섞이면 엄청 더 온도가 내려가요.
네. 아, 더, 어, 그렇겠군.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옥상에 있는 하우스는 이 지면에 있는 하우스보다 훨씬 더 추워요.
예. 아,
그래서 우리가 진짜 깜빡 잘못하면은 얼릴 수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아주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예. 어, 예, 맞아. 잘 키운 거 냉해로 보낼 수도 있으니까.
<coughs> 어, 그러니까는 옥상에서 하는 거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니까는 그런 거는 다 생각, 예, 하고 약간 옥상도 하나로 지으면 안 돼요.
음, 아, 네.
이중으로 줘야지. 하우스를.
아,
이중 있잖아요. 이중 하우스.
비닐, 비닐 이중으로.
비닐이 이중으로 돼야 되지.
어, <gasps> 그것도 일이네요.
이중, 일인데 그렇게 해야지만 잠 잘 잘 수 있어요.
예. 아, <laughs> 아, 네.
<laughs> 타이머 기능도 해놓고요.
나이 걱정 안 하고 잘 자려면.
네. 예, 예, 걱정되잖아요.
아, 네.
막 10도 이상 떨어진다 그러면은 자다가도 막 이거 이거 키고 막 나와서 보고 그러면은 저 사람 이상하다고 막 생각할 정도로 그러니까 안전하게 해놓고 근데 그런 것보다는 옥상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제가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오랫동안 그거를 유지하는 사람을 많이 못 봤어요.
네. 어, 네. 어, 어떻게, 어, 네.
그게 일이 많고 손이 많이 가니까 제가 하는 그 계단 창고 이용하는 거
음, 네. 네. 어, 그게 가장 좋은 것 같다고.
그거 나쁘지 않아.
예, 그걸 추천한다는 거죠.
나쁘지 않아요.
네.
<laughs> 그게 훨씬 걱정 좀 덜하고 안전하게 가더라도 그리고 옥상하고 노지는 또 장점이 봄 되면 또 금방 예뻐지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는 조금 잠시 안 예뻐지는 걸 좀 감안한다 그러면은 걱정 덜하고 좀 덜 예뻐져도 옷자라지만 않으면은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거 그런 거 추천해요.
예. 네. 아, 네. 네. 네, 네.
<laughs>
네.
여러분, 손옹기 다육식물에서요, 수제 화분이 나왔습니다. 아주 높은 온도에서 구워낸 화분이고요. 손옹기라고 직인까지 찍혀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이에요. 가격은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어요. 택배로는 아직 안 되고요. 매장으로 직접 오셔야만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가장 큰 화분을 제외하고는요, 15,000원에서 7,000원 정도의 부담 없는 수제 화분을 만나보세요.
새로운 수제 화분이 출시된 기념으로요.
이거 소리가 너무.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 주 토요일 10월 24일, 10월 24일 토요일에 손옹기다육식물 매장으로 가장 먼저 오시는 세 분께요.
음.
선착순 세 분입니다. 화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네 분이나 다섯 분이 한 차로 같이 오신다면요. 가위바위보를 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 자, 1등으로 오신 분께는요. 이 화분을 드려요. <laughs> 손옹기다육식물에서 군생을 사서 심을 수 있는 사이즈의 넉넉한 화분이에요. 그리고 2등으로 오신 분께는요. 바로 요 화분입니다. 오른쪽에 레인드랍을 심은 사이즈랑 같은 사이즈고요. 3등으로 오신 분께는 요 동그란 화분인데요. 빨간 포트를 심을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무조건이 아니고요. 가셔서 먼저 사장님께 다육홀릭 영상 보고 왔다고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꼭 다육홀릭 영상 보고 왔다고 말씀해 주셔야 이 화분을 받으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laughs> 자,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